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거룩한 산 제물이 되어 온전히 하나님께 바쳐져 그리스도의 향기로운 제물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셔서 영원히 주의 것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오늘 레위기 마지막 시간입니다. 레위기 이십육 장 이십칠 장 부르심의 온전 제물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예, 제가 어제 급하게 장례식장을 다녀왔습니다. 옛날에 한 교회에서 함께 있던 후배 어머니신데 매일 새벽 예배를 드리시며 신앙이 참 좋으신 분인데 자다가 편안히 돌아가셨다고 들었습니다. 집에 왔는데 아들이 출근해서 집에 왔는데 어머니가 소파에서 그렇게 평안하게 주무시고 계시더래요. 그래서 가서 엄마, 엄마 그랬더니 주님의 품에 안긴 거죠. 그래서 이제 장례식장을 제가 다녀왔는데 다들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부러워하는 죽음이잖아요. 이게 자다가 편안하게 죽는 거. 그랬더니 장례식장이긴 한데 다들 오셔서 하시는 말이 참 너네 엄마 복 받았다. 어? 저렇게 평안하게 주님 품에 안긴다는 게 얼마나 복이냐. 음. 그쵸. 막 뭐 이십 년, 삼십 년씩 고통 가운데 아픔 가운데 있다가 돌아가시는 분도 계신데 그냥 편안하게 주무시다가 돌아가셨으니까. 그러면서 제가 또 이제 돌아오는 길에 결국, 결국 인생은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다. 미련을 가질 필요가 없고 결국 인생은 죽음이에요. 뭐 대단한 사람이든 그, 그 집도 이제 우여곡절이 많은 집인데 아빠가 교장 선생님인데 세상에 학부모한테 사기를 당해가지고 재산 다 날리고 어쨌든 마지막에 이제 임대주택에서 살다가 돌아가시긴 했는데 참 사연이 많아요. 그러나 정말 어떤 사연이 있든지 간에 어떻게 살았든지 간에 뭐 대단한 사람이든 권력자든 기업가든 대통령이든 인기인이든 또 평범하고 그냥 일반적인 사람이든 결국 모든 사람의 끝은 죽음으로 끝이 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의학이 아무리 발달했다고 하더라도 우리 대한민국의 건강 수명은 칠십 세 정도밖에 안 돼요. 나머지 인생은 건강하게 사는 건 아니죠. 그죠? 수명이 언제 마무리될지 모르지만 건강 수명은 칠십에서 칠십삼 세가 끝입니다. 나머지는 이제, 이제 아프고 힘들고 그런 거죠. 성경 말씀이랑 정말 똑같죠. 너희가 건강하면 칠십, 강건하면 팔십 정도 사는 거지 그 이상은 아니다. 참 이렇게 의학이 발달해도 어떻게 성경이 성경 말씀하고 딱 맞는지. 결국 우리의 육신은 이렇게 끝나는 겁니다. 죽음을 맞이하고 끝나는 거예요. 미련 가질 것도 없고 뭐 세상에서 더 살고 싶다고 뭐 한다고 더 살아지는 것도 아니고. 자, 그렇다면 우리의 <clears throat> 영혼의 끝, 신앙생활의 끝은 무엇입니까? 자유와 안식을 마지막에 누리다가 그 마지막에 어떻게 되는 것이냐? 레위기에 나와 있습니다. 레위기 이십칠 장 이십팔 절서부터 이십구 절. 레위기 제일 마지막 이십칠 장 이십팔 절서부터 이십구 절. 어떤 사람이 자기 소유 중에서 오직 여호와께 온전히 바친 모든 것은 사람이든지 가축이든지 기업에 바치든지 팔지도 못하고 무르지도 못하나니 바친 것은 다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함이며 온전히 바쳐진 그 사람은 다시 무르지 못하나니 반드시 죽일지니라. 그래서 레위기에서 우리 성도들의 마지막 은 어디가 되느냐? 바로 온전히 바친 사람이 되라. 그것을 이제 제물이라고 하는 거죠. 제물. 온전히 바친 사람. 이것을 성경에서 제물이라고. 그러니까 온전히 바치면 어떻게 되냐? 다시는 무르지를 못해. 그 말이 뭡니까? 영원히 하나님의 소유다 이거죠. 영원한 천국을 누린다 이거죠. 미련이 없, 미련이 있으면 바치질 못해요. 아예 아까워 못 바쳐줘. 저도 어젯밤에 부흥회를 갔다 왔는데 하나님께 온전히 바치십시오. 축복을 받습니다. 그러나 믿지 못하는 사람은 못 바칠 거고, 두려워 떠는 자도 못 바칠 거고, 걱정, 근심, 염려 있는 사람은 못 바치는 거죠. 왜? 아나니아 삽비라처럼 아니, 내 먹고 살 건 남겨놔야지 하나님께 다 바치면 난 뭐 먹고 사냐. 그러면 이게 온전한 제물이 안 되는 거예요. 육십 점짜리 제물이 될 수도 있고 칠십 점짜리 제물이 될 수 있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 나머지 부분을 물을 수가 있네요. 물을 수. 아, 난 이거 무르고 싶어.
뭐 옛날에 이런 간증을 들은 적이 있어요. 서정희 있잖아요. 연예인 서정희가 그렇게 헌금을 많이 냈대요. 그럼 서세원이 가가지고 그렇게 헌금을 다시 찾아왔대요. 목사님, 우리 아내가 낸 헌금 돌려주세요. 그 목사님이 서정희가 낸 헌금은 쓰지도 않고 그냥 가만히 있대. 어차피 서세원이 가져갈 거니까. 그래서 서정희가 눈물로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우리 남편 예수 믿게. 그러다 나중에 목사 됐잖아요. <laughs> 진짜 우리가 구십구 점짜리가 될 수도 있고 <clears throat> 구십구 점 구십구 점짜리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안 된다 이거예요. 성경은 백 점이 되어야 된다. 온전하고 완전히 바친 제물이 되어야 된다. 억울할 거 없잖아요. 어차피 죽음으로 끝나는 인생인데 뭐 누구는 뭐 이백 년 살고 누구는 삼백 년 살고 그렇다면 뭐 억울할 것도 있겠지만 다 죽음으로 빈털터리가 돼서 끝나는 게 기정사실이고 확정된 사실이라면 기왕에 어차피 빈털터리가 될 거, 기왕에 어차피 제로가 될 거 하나님께 바치는 게 제일 낫지 않겠습니까? 저희 아버지가 욕심을, 인생의 가운데 욕심을 부리다가 마지막, 마지막 재산을 우리 고모 이름으로 해놨어요. 고모 이름으로. 자기는 공무원이니까 뭔가 좀, 좀 그래가지고 아파트 두 채를 사가지고 형 거 하나 내 거 하나 사가지고 고모 이름으로 해놨어요. 자기 이름으로 안 하고. 근데 고모가 갑자기 돌아가셔가지고 그 아파트 두 채가 고모 아들에게 상속이 된 거예요. 근데 그 고모 아들이 목사님이신데 갑자기 <laughs> 아파트, 알지도 못하던 아파트 두 채가 자기한테 상속이 되니까 그걸 담보로 잡아가지고 교회를 하셨어요. 근데 그 어쨌든 그 교회가 잘 안 돼가지고 미국으로 이제 이민을 가시긴 하셨는데, 우리 아버지 헌금 낸 거 아니잖아요. 우리 아버지가 헌금을 낸 건 아니고 그냥 <laughs> 돈 벌라고 한 건데 어떻게 헌금이 돼버린 거예요, 결과적으로. 그렇죠? 자기 의지와는 상관없이 그게 목사님에게 가고 그걸 건축자금으로 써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냥 헌금이 돼버렸는데, 제가 나중에 인생을 돌이켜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은 그걸 헌금으로 받아주셨더라고요. 그리고 저를 주의 종으로 만들어주셨죠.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은 억지로 드려도 다 축복이 된다 이거예요. 제가 믿는 하나님은, 하나님은 돈 떼먹으시는 분 절대 아니에요. 다 축복해 주신다. 어차피 빈털터리가 되고 어차피 제로가 될 거라면 하나님께 드리고 가는 게 후손들을 위해서 가장 좋다. 우리 아버지가 또 헌금을 안 하니까 하나님이 그런 방법으로 헌금하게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형하고 저하고 얼마나 많은 축복을 받았는지 상상을 할 수가 없어요. 네.
결국 우리의 마지막은 어떻게 되는 거냐? 뭐 빈털터리가 되는 거죠. 예, 아무 옷 한 벌 가져가는 거 없이, 육신도 가져가는 거 없이 결국 빈손이 돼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건데, 그 온전히 바쳐진 제물이 되라. 예수님의 인생의 마지막이 어떤 인생이었습니까? 예수님의 인생의 마지막은 성경에서 화목제물이 되었다. 요한일서 사 장 십 절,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은 인생을 마무리 지실 때 화목제물이 되셨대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하게 하시기 위한 제물이 되신 거예요. 예수님은 화목제물. 바울의 인생은 무슨 제물이었습니까? 이방인을 위한 복음 제물이었어요. 로마서 십오 장 십육 절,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방인을 구원하기 위한 복음의 제물이 되었다. 사도죠, 사도. 그래서 이방인들을 구원하며 마지막에 순교자가 되셨죠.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은 어떤 제물이 됐느냐? 희생 제물이 되었다. 에베소, 에베소서 오 장 이 절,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이, 이 조선이란 땅에 선교사들의 희생 제물이 없었다면, 우리 손양원 목사님, 주기철 목사님 같은 우리 선진들의 희생이 없었다면 여기 아직도 중국처럼 돼 있겠죠. 인도처럼 돼 있겠죠. 성경 읽으면 그냥 사형이에요, 사형. 우리, 우리 같이 동역하는 팀들이 오늘 인도로 선교를 가는데, 인도에서 그냥 기독교인들을 다 추방해가지고 그냥 인도 땅을 들어가지 못하고 그냥 공항에서 다 쫓겨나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번에 인도 팀들이 인도를 한 번이라도 갔다 온 사람은 다 비행기표 취소를 해버렸어요. 그리고 인도를 처음 가는 사람들만 꾸려가지고 이번에 인도를 들어가는데, 성경 절, 그 뭐냐, 성경 절대 가지고 가지 마라. 무조건 다 쫓겨난다 이거예요. 북한에 성경 가지고 가면요 죽습니다. 그냥. 중국에 성경 못 가지고 가요. 이슬람 국가 성경 못 가져갑니다.
우리의 선진들의 피가 없으면 우리 이렇게 자유롭게 성경 못 읽습니다. 우리의 선진들의 피가 없었다면 우리 이렇게 자유롭게 예배 못 드려요. 희생 제물이 있었기 때문에 후손들이 편안하게 성경 읽고 예배, 예배를 볼 수 있는 거죠. 그 에베소 교회가 순, 환란 속에서 순교자를 배출해서 희생 제물이 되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향기로운 제물이 되었다. 빌립보서 사 장 십팔 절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데살로니가 교회가 되게 가난한 교회예요. 제일 부자 교회가 대형 교회가 어디냐? 고린도 교회. 거기는 잘 살아요. 돈이 엄청 많아. 근데 고린도 교회는 맨날 싸워요. 고린도 교회는 맨날 그냥 서로 원망 불평에 음란에 거짓말에 당파 싸움에. 제일 가난, 사도 바울이 세운 제일 가난한 교회가 어디냐? 데살로니가 교회. 근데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제일 많이 헌금을 해가지고 사도 바울을 도왔다 이거예요. 이게 사도 바울이 항상 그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연보를 모아가지고 이걸 이방인 복음 전도에 써주십시오, 가난한 교회에 주십시오 하면서 연보를 보내오니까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향기로운 제물이다 너희들은 하고 부른 거예요. 가난 속에서도 어려운 이웃들과 가난한 교회들을 위하, 위하여 향기로운 제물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결국 결국 우리들의 삶은 결국 죽음으로 끝나고 하나의 밀알로 끝난, 끝나는데 결국 우리는 제물로 끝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향기로운 제물, 희생 제물, 복음 제물, 화목 제물. 버틴다고 뭐 죽음을 막을 수 있습니까? 뭐 운동 열심히 한다고 뭐 한 이십 년 더 살 수 있어요? 뭐 돈 모은다 그래서 뭐 그 돈이 무슨 뭐 행복하게 됩니까? 애들 재산 싸움만 하는 거지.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마지막 권면을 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죽으면 제물이 될 수가 없어요. 죽으면 살아있을 때 제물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죽으면 그거 어디다 써요, 그걸. 사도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산 제물이 되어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세상을 화목하게 하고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고 하나의 밀알이 되어 이 땅에 정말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고 내가 하나의 밀알이 되어 우리 후손들이 풍성한 축복을 누리라.
온전히 바친 제물은 다시는 무르지 못한다. 영원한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머물 수 있는 마지막 방법은 십자가의 제물이 되는 거예요. 십자가의 제물. 그게 두렵거나 그게 싫거나 내가 왜 이런 희생을 해야 돼 라고 하는 사람들은 제물이 못 되고 안타깝게 죽겠지만, 우리 그리스도인의 마지막 삶은 결국 십자가의 제물이 되는 겁니다. 제물이 되는 게 내가 내가 사랑하는 자의 제물이 되는 게 뭐가 억울해요? 우리 아들 밥 차려주는 게 뭐 억울합니까? 아니죠. 그것도 다 제물이 되는 거죠. 자녀들을 위한 제물. 부모가 가장 기쁜 것은 자녀들의 제물이 되는 거죠. 내 살과 피로 내 자식들을 살리는 게, 내 사랑하는 사람을 살리는 제물이 되는 게 인간의 가장 기쁨이다 이거예요. 해보면 희생이 가장 큰 기쁨이에요. 이기심과 욕심으로 살아가면 외롭고 힘들고 공허하고 텅 빕니다. 그러나 자기의 모든 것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때 그거만큼 아름답게 마무리되는 인생이 없는 것이죠. 사랑하는 본향의 성도 여러분, 내 인생은 어떤 제물일까? 나는 어떤 제물이 되어 예수님께, 하나님께, 성령님께 내 인생을 바치고 다시는 물을 수 없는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인가? 주여, 나를 온전한 제물로 받아주셨어. 남김없이, 아낌없이, 후회 없이, 미련 없이 온전하게 다 드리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삶이죠. 사랑하는 본향의 성도 여러분, 온전한 제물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때 돈 가지고 들어가는 거 아니고, 황금 가지고 들어가는 거 아니고, 지식 가지고 들어가는 거 아니고, 자기 업적 갖고 들어가는 거 아니고, 인기와 명예를 가지고 가는 것도 아닙니다. 희생 제물이 된 사람, 온전한 제물이 된 사람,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 바친 사람이 향기로운 제물이 되어 올라가는 것입니다. 우리 본향의 성도들, 우리 자녀들, 이기심과 욕심으로 살아가지 말고 다 남김없이 하나님께 바치고 온전한 제물이 되어 그리스도의 향기를 펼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시다.